경주하면 신라시대의 유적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기는 김유신 장군 묘입니다. 첨성대가 있던 반월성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묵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맑은 국물에 이렇게 했죠. 예전에는 작은 가방을. 다 생각이 납니다. 반찬. 맞아.
해가 떠오르는 아침, 부지런한 걸음으로 오늘의 목적지를 향해 떠난다.
이곳은 양동마을입니다. 마을 전체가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죠. 진짜 아름답네요. 한적하고 다른 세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만 똑 떨어져 있는.
경주 성주산 아래 자리 잡은 양동마을. 고즈넉하고 푸른 풍경을 만날 수 있는 이곳에서 새로운 여행이 시작된다.
네, 어제에 이어서 이틀째 경주 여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양동마을에 와 있습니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양동마을에는 여러 고택이 형태를 유지한 채 보존되고 있다. 전통 있는 민속마을 중 가장 큰 규모와 오랜 역사를 이어오고 있는 이곳 양동마을은 500년의 역사의 흔적이 오롯이 남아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이기도 하다.
양동마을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세계문화유산이지만 마을 주민분들이 그대로 생활을 하고 계세요. 생활하시는 분들과 이 양동마을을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잘 섞여 있는데, 그럼에도 마을의 정갈한 분위기 그리고 보존되고 있는 모습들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야,
조선시대 성리학파의 영향을 받아 미음자로 지어진 관가정은 지금까지 봐오던 한옥과는 다른 느낌을 전한다.
여기는 관가정이라는 곳입니다. 조선시대 청백리로 이조판서를 지내셨던 손중돈 선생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지은 곳인데요. 양동마을에서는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전망대 역할도 하고 있고, 이곳에서 바라본 양동마을의 모습은 정말 한적하고 아름다운 도심에서는 뚝 떨어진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00년의 시간이 지나간 한옥에는 전통의 향기가 깊게 배어 안정감과 고즈넉함을 안겨준다. 여행의 묘미는 그 지역의 맛을 만나는 것.
안녕하세요.
양동마을에서 만난 약과는 달지 않은 고소한 맛으로 입안을 가득 채운다.
양동마을 약과인데요. 일반적인 시중에서 파는 약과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일반 약과는 조금 더 크고 모양이 둥글고 견과류 같은 게 올라가는데, 양동마을 약과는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 모양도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사각형이 대부분이고요. 물엿이나 조청이 굉장히 많아서 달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의 단맛이 안 느껴지고 고소한 맛이 있을 정도로 담백한 맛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 단맛 싫어하시는 분들도 여기서는 약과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동마을을 둘러보다 보니까 좀 출출해졌습니다. 그래서 양동마을에서 맛있는 음식을 찾아봤더니 연잎밥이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연잎밥 식당을 찾아왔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다 초가집으로 만들어진 식당인데, 양동마을에 온 만큼 초가집 안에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잎을 우려낸 물로 시작해 이내 가득히 상을 채우는 음식들. 정갈한 밑반찬 중 연근으로 만든 음식들이 눈길을 끈다.
이 연잎 안에 지금 밥이 있는 건데요. 이 연잎을 제가 풀어서 밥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정말 보기만 해도 건강한 연잎밥이 나왔습니다.
시골의 진한 맛을 담아낸 장국과 연잎향을 솔솔 풍기는 연잎밥 냄새는 시골집을 찾아온 듯 뭉클함을 느끼게 한다.
견과류가 들어가서 식감이 너무 좋고요. 연잎 향이 우러나서 정말 건강한 밥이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느린 걸음으로 시작한 양동마을 여행. 푸근한 시골의 풍경과 역사가 녹아있는 고고한 문화유산의 모습을 함께 만나는 시간으로 남아있을 것 같다.
오늘은 양동마을을 둘러봤습니다. 양동마을에 있는 초가, 기와의 생활상을 그대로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곳에서 직접 만든 약과 그리고 연잎밥 등을 먹으면서 정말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만큼 경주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곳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백당이 어느 쪽이에요? 여기 왼쪽 길이요? 이 나무가 아까 저기 적혀있던 500년 이상 됐을 것 같다는 그 나무인 것 같아요. 이게 구들장으로 지금 들어가는 거죠?